자, 굿모닝 대한민국. 자, 오늘은 이 미국에서 고속도로를 달리던 기아 쏘울 차량의 교통사고 영상이 인터넷은 물론 지금 미국 언론을 넘어서 전 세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먼저 영상 보실까요?
예.
자, 지금 쏘울이 오 차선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옆 차선에 있던 쉐보레 픽업 트럭에서 타이어 한 짝이 이렇게 빠져나왔습니다.
어이구.
어.
어, 어우, 지금 쏘울은 지금 저 구르는 타이어를 정면으로 밟으면서 공중으로 삼 미터 넘게 솟구쳤고요.
오! 오 깜짝이야.
어머나.
뒤집어진 채 땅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아, 미국 언론들은 쏘울이 최소 십이 피트, 삼 점 육 미터 이상 공중에 떠올랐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아이 근데 저 정도로 떠올랐 떨어졌으면은 어 운전자 괜찮나요? 사고가 너무 큰데요?
그렇죠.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운전자가 가벼운 부상만 입고요. 직접 걸어서 나왔다고 그래요.
예? 걸어 나왔어요?
진짜요?
네, 무사하다고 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미국 언론들이 줄줄이 보도를 하고 나섰는데요.
음.
폭스뉴스 보도 보시겠습니다.
예.
기아차 운전자가 공중으로 뒤집혀도 살아남는 방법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사건 굉장히 자세하게 다뤘습니다. 해당 영상은 쏘울 뒤를 달리던 테슬라 차량의 블랙박스에 고스란히 담겼는데요. 현지 언론들은 죽을 수도 있었던 이 사고에서 아무도 크게 다치지 않은 것이 놀랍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운전자가 저렇게 심한 사고에서 무사해 정말 다행입니다.
음.
이런 기적적인 사건이 화제가 되면서 또 한국차의 기술력이 뭐 주목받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예 그러네요.
네, 다음 소식 넘어가 볼까요? 자, 이번에는 챗 지피티보다 더욱 발전된 챗봇 지피티 포 관련된 소식입니다.
네.
오.
챗봇 지피티 포가 수의사도 찾지 못한 병명을 진단해서 이 강아지, 이 댕댕이의 생명을 구한 사실이 외신을 통해 보도가 됐습니다.
어?
진짜요?
네, 화면에 나오는 지금 보, 보더콜리 잠깐 보여줄까요? 예, 이 녀석인데요. 이 환자분, 이 보더콜리는 진드기 매개 질병이라는 수의사의 진단을 받고 치료를 했지만 갈수록 악화가 됐고 수의사도 원인을 찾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주변의 조언에 혈액검사 결과지를 지피티 포에 입력해서 진단을 요청해 봤는데요.
네.
지피티 포는 면역, 매개성, 용혈성, 빈혈일 수도 있다고 답변을 했는데 실제 그 결과를 가지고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니까 그게 정말 맞았다 그래요. 그래서
우와.
우와.
반려견이 적절한 치료를 받아서 지금은 회복이 됐다고 합니다.
와.
아, 이 병명이 참 어려운데
네.
와 너무
아니 뭐 이 하나 사례를 갖고 지금 챗봇 지피티 포를 과신할 수는 없겠지만 대단합니다.
어 너무 신기하네요.
네, 이런 가운데요. 이 챗 지피티의 등장으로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 직업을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공개해서 눈길을 좀 끌고 있습니다. Want to know about 에이아이 chatbot, 이렇게 에이아이 챗봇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이라는 제목의 기사인데 챗 지피티 개발사인 오픈 에이아이와 펜실베니아대 연구진이 분석한 결과입니다.
어.
아 전 챗 지피티 때문에 제 직업이 사라질까 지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laughs> 결과가 너무 궁금해요.
음, 어, 기자 진짜 금방 사라질 것 같아요.
저도.
아 안 돼요.
근데 다행히 오늘은 살려드렸습니다.
아.
<laughs> 챗 지피티와 같은 이 생성 에이아이에 가장 노출된 직업으로는요. 수학자, 통역자, 아, 통역사, 회계사, 법률 비서, 작가 요런 분들이 좀 꼽혔습니다.
네.
아.
이 통역사 하니까 요즘 뭐 애기들 뭐 영어 유치원 보내고 좀 난리잖아요.
굳이 쓸모가 네. 자, 어쨌거나 그나마 <laughs> 챗지피티로부터 안전한 직업도 공개가 됐는데요. 즉석 요리 전문 셰프와 오토바이 정비공, 석유, 가스 잡역부 등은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음, 또 이런 보도를 좀 잘 봐둬야 나중에 아이들 진로 결정할 때 조언을 좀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이 있어야 되나 보네요.
그렇습니다.
네.
기술.
네, 기술 배워요, 기술.
네네네.
자, 계속해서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에서 화제가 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도심에 얼마 전에 한복판을 막 활보하고 다녔던 우리 얼룩말 세로군 기억하시죠?
네.
네.
네네네.
우리 세로 지금 이제 세계적인 유명인사가 됐는데요. 소식이 뭐 해외로 뻗어나가서 무슨 영향을 받았는지 미국에서도 이 비슷한 일이 좀 벌어졌습니다.
어.
자, 잡아봐라 하고서 이제 한바탕 소동이 지금 일어났어요,
어? 뭐야 저건?
어?
지금. 근데 지금 팍 봐도 좀 얼룩말은 아니죠.
소야? 네.
검은 소 한 마리가 예, 지금 이렇게 큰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와. 엄청 크네.
미국 뉴욕시 예, 브루클린, 브루클린인데요. 사람들이 이 소를 잡겠다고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 지금 뭐 로데오 경기가 <laughs> 펼쳐지고 있습니다.
음.
아니 세로는 동물원에서 나왔다고 쳐요. 저 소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뉴욕에?
자, 인근 도살장에서 탈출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생후 사 개월 된 암컷이라고 합니다. 근데 금방 도축될 소도 아니었고요. 미국의 육우는 평균적으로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사이에 이 도축을 하거든요.
음.
근데 이 소는 자신의 이 슬픈 미래를 벌써 뭐 예감한 듯이 도살장을 뛰쳐나와서 도심 탈주극을 펼-, 벌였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아무튼 나가야지 산다는 걸 알았나 보네요.
그래요.
야, 동물도 알겠죠.
네, 이 결국엔 도살장에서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붙잡혔는데요. 다행히 과정에서 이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음.
아, 또 주민 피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잡는 게 맞긴 할 텐데 그러면 다시 도살장으로 가야 되나요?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걸려요.
네, 하은 씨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살려줘라, 어, 뭐 자비를 베풀어라 해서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소가 처한 상황이 알려지면서 이런 전화가 도살장에 막 빗발쳤다 그래요.
오.
어.
오.
그래서 이 소는 도살장 대신에 뉴저지주의 한 동물보호구역으로 가게 됐습니다.
어, 다행이네요.
어, 너무 다행이에요. 너무 다행이에요.
네, 아, 운 좋게 한 번의 탈출로 여생을 쭉쭉이 연장을 하게 됐는데요. 행복한 결말이라 정말 다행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요거 한번 보시죠. 지금 여기 그 흙더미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 한 남성이 지금 오, 보셨어요 지금?
어, 뭐야?
에?
사람 나왔어요?
갑자기 저 흙더미 속에서 사람이 지금
<gasps>
아이고.
튀어나왔어요.
어머!
와, 지금 이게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광산이 무너진 현장인데요.
어.
광부 아홉 명이 그대로 이 매몰이 됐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유.
지금 꺼내려고 애를 쓰는 모습입니다.
아니, 위에서 흙이랑 돌이 계속 쏟아져요.
네네.
장비가 따로 없는 것 같은데?
아, 장비가 지금 뭐 상황이 너무 급하다 보니까 그런 거 신경 쓸 겨를이 없고요. 아예 막 맨손으로 파헤치니까 막 지금 안에서 사람이 계속 나오고 있죠.
예, 예, 예.
네.
무엇보다 빨리 꺼내는 게 우선이니까요.
다행히 한 명 한 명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구조 작업이 노련하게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결국 이 분 남짓한 시간에 광부 아홉 명이 모두 탈출했고요. 다친 사람도 없었다고 합니다.
와, 이것도 정말 다행스러운 소식입니다.
네.
근데 붕괴 사고가 왜 일어난 거예요?
이번 광산 붕괴는 폭우 때문이었습니다.
아.
근데 사실 콩고에서는 이런 광산 사고가 꽤 자주 발생한다고 합니다.
음.
워낙 이 불법적인 광산도 많고 이 장비나 안전 조처가, 조치 같은 게 미흡하기 때문에 툭하면 갱도가 무너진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광부들이 이렇게 매몰되는 사고가 자주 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저게 저런 사고가 익숙해서 저렇게 빨리 구했다라고 하는 게 참 저는 슬픈 현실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예.
다행히 이번 금광 매몰 사고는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됐지만 매번 이렇게 된다는 보장은 또 없겠죠. 부디 이참에 안전 강화에 제발 좀 힘을 쓰시길 바랍니다.